공기 정화 식물. 오늘 작은 고모님이 우리 집에 놀러 오셨다. 먹을 것과 함께 작은 화분 두 개도 가져오셨다. 고모님은 공기 정화 식물이라며 잘 키워보라고 하신다. 할머니께서 그런 식물도 있냐고 하시니까 요즘은 실내에도 미세먼지가 많다며 이 화분에 심어져 있는 식물이 미세먼지나 안 좋은 냄새를 없애주는 허브 식물이라고 한다. 참 신기한 식물이다. 그래서 하나는 아빠가 관리를 맡고 또 다른 하나는 내가 맡아서 키워보기로 했다. 작은 고모님은 주의할 것이 있다며 이 공기정화 식물은 물을 많이 주면 죽게 되므로 일주일에 한 번만 병아리 오줌만큼만 주라고 하신다. 참 재미있는 식물이다. 과연 이 식물들이 공기를 깨끗하게 해준다는 말이 얼핏 곧이 들리지 않는다. 하지만 집안에 들여다 놓으니 파릇파릇한 잎사귀가 참 예쁘다. 그런데 이 식물의 진짜 이름이 뭔지 알고 싶다. 아무튼 작은 고모님 고맙습니다. 부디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세요.